여러분 반갑습니다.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. 위클리퓨처파일 이천십오 년 이월 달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어, 지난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몇 가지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, 어, 설 연휴 때 제가 여러 가지 뭐 좀 느낀 게 있어서 고령화와 관련된 얘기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, 백십이 세 할머니가 화재로 설날에 홀로, 어, 숨진 채 발견된, 어, 뉴스도 있었고요. 뭐, 그리고 뭐 세상에 이런 일이에서 또 백오 세 등산 할머니도, 예, 티비에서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. 뭐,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렇게 그 고령자들의 여러 가지 활동 모습들, 그리고 뭐 백 살이 넘는 분들의 또 이야기들, 이런 것들이 자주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. 그만큼 이 고령화라는 게 이제 남의 일이 아니라 어, 우리 모두의 어떤 미래라고 생각해야 되고요. 그리고 나는 구십, 백, 백십까지 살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셔서는 안 될 겁니다. 어, 아무래도 인간이 이제는, 어, 백십을 넘어서까지 살 수 있다는 뭐 그런 지금 시대이기 때문에, 어, 내가 그렇게 만약에 살면, 예, 어떤 준비를 해둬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보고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나왔던 책인 것 같은데요. 제가, 어, 이 제목이 너무, 예, 어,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과 이 책의 그 요약 동영상을 좀 공유를 했습니다. 당신의 노후는 당신의 부모와 다르다. 예전에 우리 부모 세대의 시대를 생각하면 안 될 겁니다. 예, 우리의 미래는, 어, 이제 앞으로 백 세 시대에, 최소 백 세 시대를 맞춰서 여러분의 인생을 설계하셔야 되고요. 이제 백십, 백이십까지도 예, 살 수도 있는 그런 시대라는 것을 반드시, 예, 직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동영상 나중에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그리고, 어, 이번 호에도 로봇과 관련된 뭐 소식 있는데요. 뭐 여러 가지 뭐 telepresence 로봇이라는 개념도 이제, 어, 미국에서는 최근에, 어, 좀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일본, 아, 인간과 로봇의 혼성조의 육상 경기가, 예, 뭐 열린다, 뭐 이런 기사도 떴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뱅크의 페퍼가 월 운영 비용이 이만 오천 원 정도 들 것이다. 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겠죠. 뭐 나름 뭐 개인이 사용하기에는 뭐 그렇게 저렴한 비용은 아닌데, 뭐 로봇을 구입할 정도의 사람이라면 뭐 이십오만 원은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어쨌든, 어, 일본은 여름에 페퍼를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니까요. 뭐 재밌는 또 세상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시스코에서 이천칠 년도에 telepresence 컨퍼런스를 인도에서 했던 거를 영상을 제가 발견을 해서 여러분에게 좀, 어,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뭐 홀로그램 기술과 뭐 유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telepresence를 이용해서 현, 현장에 없는 사람들을, 어, 현장에 마치 있는 것처럼 뭐, 뭐 영상을 불려드려서, 어, 컨퍼런스를 하는 뭐 그런 영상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한번 영상을 꼭 한번 보시고요. 앞으로 이런 이제, 어, 미래가 온다는 거죠. 예, 실제 사람이 외국에 가지 않아도 그곳에 직접 나타나서 마치 발표를 하고 세미나를 하는 것 같은 뭐 그런 세상이죠. 뭐 강의도 그런 강의가 될 수도 있고요. 뭐 회의도 그렇게 할 수 있고요. 어쨌든 시스코의 telepresence 기술이 상당히, 어, 최근에 상당히 뭐 더 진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건 이천칠 년 영상이고요. 어, 앞으로 국내에서도 아마 이 시스코의 기술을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뭐 스타트업 중에 스마트 신체 측정 웨어러블 기기라고 하는 사이즈라는 제품에 대한 소개인데요. 뭐 앞으로 이런 웨어러블 관련된 어, 다양한 장비들이 뭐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어, 스타트업의 상품도 하나의 좋은 사례가 아닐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, 어, 뭐 제가 이번에 그 설 연휴 때 그 김기사라는 내비게이션 앱을 이용해서 창원과 부산으로 왔다가 갔다 했는데요. 이번에 제가 확실히 느낀 거는 김기사 앱이 예전과는 다르게 확실하게 그냥 고속도로로 무조-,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고속도로와 국도를 섞어서 계속, 어, 이렇게 뭐 이렇게 최적의 길을 알려주는 그런 이번에 좀, 어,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고속도로로 계속 간 게 아니라 국도와 고속도로를 섞어서 갔는데요. 실제로 고속도로는 계속 막히고 있었는데 뭐 저희는 조금 돌아가더라도 안 막히는 국도를 이용해서 가다 보니까 실제 부산까지 뭐 창원까지 가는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이십 분? 네, 중간에 한번 제가 밥을 먹는다고 쉬었기 때문에 뭐 하-, 실제로는 한 네 시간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이 김기사 앱을 다음에 한번 <laughs> 한번 써보시면 예, 좋지 않을까 싶고요. 뭐 그거와 관련해서 사물인터넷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같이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경제와 관련된, 어, 소식인데요. 뭐 앞으로 뭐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분야가 바로 경제입니다. 예, 경제인데 지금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냐 안 하냐에 대해서 되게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. 뭐 최근에 월마트에서 육 년 만에 최저 시급을 인상하겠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왔습니다. 뭐 앞으로 그 월마트에 따 이런 그 행동에 의해서 다른 기업들도 아마 시급을 올릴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요. 뭐 임금이 올라가면 바로 미국 경제 회복이 어, 결국은 이제, 어, 제대로 된 회복세에 들어섰다라는 뭐 그런 지금 뭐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임금이 상승함으로써 소비 지출도 증가하고 경제가 다시 살아난다. 그러면 뭐 결국 금리 인상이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소개했던 그 트랜스포머 가구 리소스 퍼니처인데요. 리소스 퍼니처의 영상을 또 제가 하나 찾아서 고-, 공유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그 외에 트랜스포머 가구가 있는, 예, 곳을 제가 이렇게 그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에너지와 관련돼서 태양광 에너지와 관련된 기사가 하나 있어서 공유를 합니다. 유가 하락이 신재생 에너지를 막지 못하는 일곱 가지 이유라고 돼 있는데요.
뭐 앞으로 뭐 태양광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풍력 이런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. 뭐 저 개인적으로는 어 저도 앞으로 반드시 신재생 에너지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. 뭐 미리 투자를 하실 분들은 한번 투자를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대신 멀리 보고 예, 장기적인 어, 계획을 세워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죠. 네, 동영상은 사막에서 지금 태양광 발전 어, 시범을 시범으로 이렇게 뭐 진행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. 임, 어, 데저텍 프로젝트죠. 데저텍. 예, 사막과 뭐 일렉트로닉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. 뭐 데저텍 프로젝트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도 여러분이 한번 보시라고 참고를 예, 해서 좀 넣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뭐, 예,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예, 마이크 임팩트 스쿨 퓨처 싱킹, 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지금 뭐 지난번에 소개했던 메가트렌드 이천사십오를 뭐 읽고 있는데 다 읽고 나면 이 메타 생각이라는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어, 앞으로 생각하는 에, 기술, 생각을 하는 기술이 결국 경쟁력이 되는데 바로 이 생각에 대한 책, 메타 생각, 예, 이 책도 제가 보니까 재밌을 것 같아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나중에 읽고 예, 또 나중에 같이 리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이번 주는 이런 소식들로 담겨 있으니까요. 예, 스웨이 닷컴에서 어, 자세한 내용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